요래 접어서 여기다 끼우고.
<laughs> 10분만 쉬었다 갑시다.
오케이.
되게 오랜만에 온다. 우리 언제가 마지막이었지?
오랜만이지, 금강에서는.
하리 호두과자 사줄까? 아니. 우리 그때 어디 갔었어?
저기.
어디? 여기서 안 보이지?
아니, 저쪽에.
아, 저기서 내려갔어? 돌다리가 없어. 건너는 돌다리가 없어. 물이 너무 많아서 없다. 맞지?
어.
물이 너무 많아서 없어졌어, 하리. 진영인가?
가자.
어디 갔다 왔어?
그냥 산책.
혼자 산책 갔다 왔어?
어. 10분 남았어.
파남은 뭐야, 파남? 처음 들어보는데. 대전이 아니네. 파남에서 내려? 영화 보고 밥 먹고 커피숍은 못 가겠다, 시간이. 영화 보고 밥 먹고 바로 나와야 되겠다.
갈 수 있을걸?
갈 수 있나? 아, 시장 구경해야지. 영화 우리 근데 보는 거 제목이 뭔데?
어쩔 수 뭐 그건데.
한국 있어? 아, 더워. 계속 지하에 있고 싶은데. 아, 더워. 여름이 다시 오나 봐. 뭐 한다?
여기 무슨 공원인가 보네?
뭐 한다? 뭐 하지? 직진만 하면 되는데?
어.
맞지?
가면 CGV 나와.
나초?
나 나초.
나 오징어? 그 다음 마실 거. 콜라 그냥 하나 할까? 그러면 세트로? 오징어 양치도 작지. 나초는 소스 짜서 갈 거지.
뚜껑을 열어서 접는 선 반대면 아래 홈에 끼우라고?
내가 해볼게, 줘봐.
아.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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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여기다 끼우고
아, 아, 아. 거기 소스 담는 데야?
이렇게 해서 이걸 여기 담으란 말이야?
소스를 담아. 어, 어.
야, 이거 잘 만들었다.
난 너무 별론데. 그냥 우리 거기 CGV처럼 긴 거에다 그냥 담아주는 게 더 나아.
아직 시간 안 됐지?
나 시계 뭐 없어. 자기 팔에 시계 있네.
장식용이라서 그래. 그걸로 시간을 잘 안 보니까.
자기 그렇게 붙는 거 싫어하잖아. 일렬로 세워야 되잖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오화열이 딱 중요한데.
어. 나처럼 일렬로 딱 세워야 되는데.
아, 좋다.
이제 어디 갈 거야?
중앙시장 가자.
그래, 가자. 또 지하철 타고?
버스 탈까?
아니, 버스 몇 번 몇 정거장 가야 되는데.
저기에 버스가 더 빠른데?
아, 그래? 그럼 버스 타자. 나 배가 불렀는데 배가 고파. <laughs> 스모크 치킨이 있어.
맛있겠네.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많네. 치킨이 유명한가? 치킨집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리모델링 한 데인가 봐. 맛있겠네.
당면이 들어가 있네.
응. 우리가 알던 만두국이 아니지. 감사합니다. 뜨거워. 천장 까져 또. 김치만두야? 맛있어?
꽉 찼어.
아? 꽉 찼어?
꽉 찼어.
와, 뜨거워.
맛있어? 먹어보자.
너무 뜨거운가?
안 뜨거운데?
너무 뜨거워. 너 조금 먹게? 자기 고개 들고 먹어.
참깨라면 맛이야.
<laughs> 나 깨를 너무 많이 뿌렸어. 봐봐. 깨가 진짜 많아.
약간 참깨라면 맛 나.
맞아. <coughs> 참깨라면 안 먹어봤어.
근데 참깨라면에
응, 만두 넣은 맛이야?
맛있는 김치만두가 들어간.
맛이야? 이제 숨 좀 쉬고 먹어. 자기 밥 5분 만에 먹고 나갈 것 같아. 천천히 먹어. 오, 떨어졌다. 한 입에 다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지?
내 집에 싸가고 싶다. 내 집에 싸가고 싶다.
그렇게 맛있어?
응. 김치를 먹기 위해서 지금 만두를 먹는 거야, 나. 배불러. 입술 반질반질하지, 이제.
근데 만두 맛있긴 맛있네.
응, 맛있네. 배가 너무 불렀는데 큰일 났는데? 이제 마시고 싶은데 뭘? 감사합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시내인가?
어. 모르겠다. 저 반대로 가면 저기 시내 같은데?
응.
대전역 근처랑 이 중앙시장 여기에 시내를 만들어 놨나 보다. 여기가 시내인가 봐.
그런가 보다. 여기가 시내인가 보다. 이거 할까?
아무거나 해.
이거 할까?
아무거나 해.
자기 봐봐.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말고. 한 개 더 넣어. 아이.
와, 자기 오는 애들이 되게 많은가 봐. 맞지? 카이스트 투어 오는 애들이 많은가 봐. 저 건물 이거 너무 예쁘다, 이 건물. 맞지? 이 건물 예쁘지?
응. 이런 게 카이스트인가?
어, 학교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예쁘다. 우리 일찍 와서 여기 커피숍에 앉아있을걸. 사고 싶은 거 있어, 혹시? 떠나기 전에 말해. 사진 한번 찍을래? 어? 사진 한번 찍는데. 사진 한번 찍. 여기 근처 거래. 이거다, 하린아. 사진 찍어, 하린이가.
하린이가 요거 보러 왔지?
저거다, 하린아. 어. 근데 대학교 언니들이 몰라.